반려동물 미용사로 성장하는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. 1인 가구, 저출산, 고령화 등의 이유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. 반려동물 양육 인구가 급증하면서 반려동물의 훈련, 미용, 사육 등 반려동물 시장 규모도 커지고 이와 더불어 전문 인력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가운데 반려동물 산업 성장에 발맞춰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는 기관이 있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
오늘 온 강아지들이 보호소 강아지여가지고 이게 미용 이쁘게 하고 뭐 분양 가기 전에 그냥 마지막으로 미용 도와주는 미용 봉사하고 있습니다. 목요일, 토요일 그 미용 봉사를 통해서 이게 곰돌이 컷도 이쁘게 하고 그리고 말티즈 알머리 컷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.
반려동물 전문가를 꿈꾸는 이들을 위해 30여 년간 체계적인 시스템을 바탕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는 아카데미. 수강생들에게 가장 큰 호응을 받고 있는 수업은 다름 아닌 미용입니다.
처음에는 애들이 놀랄 수도 있으니까 진동을 통해서 애들이 진정할 수 있게 좀 놀라지 않게 한 다음에 헤드에서 일자까지만, 여기 산처럼 돼 있는 데까지만 일자로 밀고 여기 옆에 사이드는 살짝만 날려주는 거예요. 헤드 같은 경우는 계속 클리퍼가 지나가면 집에 가서 발사탕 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많이 획수를 줄여야 돼요. 털 나는 역방향으로 한두 번만 들어가도 깔끔해져요.
칼을 이용해 털을 깎는 작업인 만큼 안전이 기본입니다. 반려견이 미용을 받을 때 불편하지 않도록 다양한 팁을 전수해주기도 하고요. 반려견을 관리하는 관리사 역시 안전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답니다. 특히 최신 트렌드에 맞는 미용법들을 세심하게 알려줘 수강생들에게 인기 만점이라고요.
커리큘럼 같은 경우는 우선은 바로 미용을 투입하는 것보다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위생 미용하는 방법, 그리고 발톱 자르는 거, 그 다음에 스타일 컷 내는 거를 조금 연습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. 기간은 저희가 한 자격증까지는 전 짧으면 2달, 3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펫 미용 같은 것도 한 2달, 3달, 4달 이렇게, 그 다음에 자기 능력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한 1년 정도는 예상하고 있어요.
동물에 대한 애정은 기본, 교감 능력을 바탕으로 반려견의 개체별 특징을 파악해 미용할 수 있는 미적 감각을 배울 수 있다는데요. 무엇보다 반려동물이 작은 것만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덩치 큰 동물들도 잘 다룰 수 있는 기술을 배워볼 수 있답니다.
처음에 기계 미용 같은 거랑 길이감은 목욕 전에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목욕 후에 털 다 풀고, 그 다음에 스타일링 커트가 들어가죠. 이제 드라이 할 때 수분감이 날아갔을 때 드라이를 하시게 되면 곱슬기가 다 안 펴져서 커트가 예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. 길이감도. 그래서 최대한 수분 안 날아가게 그 부분 수건으로 감싸고 말리는 부위 곱슬기를 다 펴서 들어간다고 보시면.
반려동물을 더욱 예쁘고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반려동물 미용사. 털말리기, 커트 등 다양하게 배운 기술과 함께 관리사가 가진 개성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반려동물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요.
여기는 털이 있는데 없죠?
맞아요, 맞아요.
뭐 뜯겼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전에 미용이 좀 짧았을 수도 있고.
음,
그래서 이걸 최대한 살려서 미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가위를 너무 깊숙이 이렇게 넣으면 뒤통수가 날아가서 이렇게 그냥.
뾰족하면 그때부터 좀 얘가 다리가 이렇게 하이힐 신는 것처럼 좁아져요. 그래서 여기 앞에는 무조건 일자로 손톱으로 얘 잘 확인해 주시고 다리가 좁아지지 않게 다리 사이즈를 풋라인부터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
이론에서는 배울 수 없는 실전 기술들을 세심하게 알려주는 강사들. 덕분에 배우는 수강생들은 각자 습득한 대로 침착하게 실습을 이어나갈 수 있다고요. 어디 볼까요? 미용 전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, 그야말로 환골탈태했죠.
선생님들이 자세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여기서 배우면은 좋은 것 같고 또 창업반이어가지고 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직장인 때부터 계속 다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
기초부터 다 알려주시고 아무래도 처음 하다 보니까 모르는 게 많으니까 다 자세히 알려주셔가지고 잘 배우고 있습니다.
많이 부족한 부분 그냥 약간 꿀팁 같은 거 많이 알려주시고 그래서 약간 나중에 필드 나갈 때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좋았어요.
체계적인 미용 교육을 통해 보다 많은 반려동물들이 질 좋은 관리를 받을 수 있게 되길 기대하겠습니다.